식당을 하는 사람들은 재료와 기술이 손님을 불러들이는 주된 여건이죠. 그것을 갖춘 집이 바로 이곳인데요. 순두부의 신선함이 그대로 느껴지고 같은 음식이지만 그 뚜렷한 실력을 느낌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. 순두부는 우리가 언제든지 먹을 음식이 결정되지 않을 때 그냥 바로 먹기 좋은 음식이고 식당들도 많지만 직접 제조하는 두부와 시장에서 사다가 하는 것은 그 맛이 크게 구별이 됩니다. 두부는 누구에게나 몸에 좋은 단백질의 원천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인들이 자주 찾는 좋은 음식이죠. 이 집은 맛이 좋고 양이 많습니다. 강추합니다. 그리고 뷔페식으로 반찬이 놓여져 있어서 눈치 보지 않고 언제든지 얼마든지 먹을 수가 있습니다. 현재 가격은 만 천 원 정도 하는데요. 음식에 솥밥을 제공하는데 그 누름밥이, 누름밥이 아주 달콤해서요. 뭐 가격이 싼 편인 것이죠. 그리고 하얀 순두부는 마음껏 퍼먹을 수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